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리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뭔가 좀 카메라 구도가 다르죠? 네, 이번 시간에 준비한 영상은 제가 그동안 수년 동안 무수히 많은 질문을 들어왔었던 나는 어떻게 컨텐츠를 만드는가 대해서 그 영업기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수년 동안 받았던 질문이 어떻게 기업 분석 하냐였는데요. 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기밀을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왜냐면은 책을 팔아야 하거든요. <laughs> 네, 오늘 제가 방송 드릴 내용은 제 책에도 예시로 나와 있지만 국민 대표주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평소 어떻게 컨텐츠 만드는 방법처럼 실전 기업 분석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둘 거고요. 반응이 좋다면 다음에도 라이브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말고도 다른 기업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책을 통해서 더 많은 삼성전자 말고도 다른 비상장 주식, 비상장 기업, 그리고 아예 다른 기업들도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제 책을 참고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면서도 가장 잘 궁금해 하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예를 들면서 제 영업기밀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삼성전자 하시면 보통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분들께서는 우리랑 가까운 소비재 스마트폰부터 가전 시리즈, 반도체 같이 수많은 것들이 떠오를 것인데요. 자, 그런데 내가 투자자 입장에서 삼성전자를 주식을 산다고 하신다면 삼성전자의 어떤 사업부를 보고 투자하시는 거겠죠. 근데 삼성전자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가전도 있고 디스플레이도 있고 막 반도체, 스마트폰 같이 여러 사업부가 있어요. 근데 그 사업부가 모두 삼성전자 매출을 골고루 n분의 1로 퍼져 있는 건 당연히 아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삼성전자란 기업에 투자를 할 때 기업의 아이덴티티가 무엇인지 첫 번째로 알아야 하고, 그리고 실적을 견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돈은 잘 벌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스텝, 제가 제 책에서 강조하는 가장 첫 번째 스텝이 바로 금감원에 공시된 사업보고서에서 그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적 같은 경우야 네이버에 쳐도 나오고, 그리고 다른 재무제표나 봐도 충분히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포트폴리오별 실적에 대해서는 파악하기가 가장 좋은 방법은 금감원에 공시된 사업보고서를 읽어보면 됩니다. 아마 제가 보는 자료가 영상 편집 때는 조금 이제 잘 다듬어져 나갈 거예요. 네, 일단 편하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제가 사업보고에서 기재된 2021년 반기 삼성전자의 사업부문 실적입니다. 지금은 2022년이긴 하지만 제가 촬영하는 일 기준으로 아직 22년의 연간 실적이 안 나와서 우선은 책에 쓰여있는 기점으로 2021년 상반기 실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사업부가 있죠. C, IM, DS, 하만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쪼개놓고 보니 가장 두 가지 정도가 바로 눈에 먼저 들어오실 거예요. 네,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가장 매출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바로 IM 부분입니다.
자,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IM 부문, 즉 스마트폰 부문의 경우에는 53기 반기 기준으로 전체 매출액의 40.2% 담당하고 있어요. 자, 직전기인 52기에만 봐도 42.1%, 51기에도 46.6%로 매출의 절반가량을 우리가 갤럭시라는 핸드폰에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라는 기업을 볼 때 기업의 덩치를 불려주는 것은 매출은 IM 부문에서 이끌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매출을 키운다면 영업이익, 이 내실도 중요하겠죠? 자, 이 내실을 과연 어디서 많이 끌어오느냐 봤을 때 그 두 번째 부분은 바로 반도체 부문입니다. 자, 반도체 부문은 다들 다 아시겠지만 자타공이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이고 있는 사업부입니다. 자, 전체 매출을 차지하는 비중은 사실 모바일보다는 낮아요. 모바일에 비해서는 낮은 32% 수준이긴 한데, 하지만 전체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시면 전체 사업부에서 영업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은 46.9%입니다. 그리고 그 직전엔 52기에는 50.2%, 51기에는 50.5%로 사실상 삼성전자가 벌어들이는 돈의 절반을 반도체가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제가 삼성전자 예시를 말씀을 드려서 뭐 제가 지금 당연히 다 아는 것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모르는 기업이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래도 두 가지를 아실 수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 회사가 어떤 것이 제일 많이 팔리냐, 그리고 어떤 것이 제일 많이 돈을 끌어오느냐, 이 두 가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시로 삼성전자를 보시면 외형 매출은 스마트폰이 끌어오고 있고, 내실 막상 돈을 벌고 있는 것은 반도체가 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 보고서를 보시게 되시면 매출과 영업이익을 누가 끌이하고 있는지, 내가 적어도 이 기업의 주식을 사는다 하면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을 업황과 산업은 바로 반도체, 스마트폰이 두 개가 된다는 것을 우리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현재까지는 그렇게 가정을 하고 우리가 주식을 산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기업에 투자한다 함은 기업이 현재 시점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의 미래 가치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 기업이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앞으로 어떤 사업에 투자를 할지, 어떻게 뻗쳐나갈지에 대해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로 봐야 할 것은 바로 그것을 알기 위해서 기업이 매 분기마다 공시하는 IR 자료입니다. 다트에 나와 있는 분기 보고서 말고요. 직접 사내 홈페이지를 가시게 되시면 투자자들을 위해서 IR 자료로 직접 공시를 하고 있어요. 자, 홈페이지 가시면 쉽게 볼 수 있으니까 이건 제가 뭐 따로 그 방법은 가르쳐 드리진 않을게요. 당연히 너무 쉽게 나와 있어가지고. 자, 지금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것은 삼성전자의 3분기 IR 자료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의 아이덴티티는 자, 반도체와 스마트폰이 차지를 하고 있죠. 이번 영상에서는 특히나 제가 항상 삼성전자 이야기하면은 반도체 이야기만 너무 많이 한 나머지 이번 시간에는 조금 스마트폰으로 좀 다채롭게 재미있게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좀 주지로 보면은, 자, 3분기 IR자료에 기재된 내용을 읽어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3분기에는 뭐 전분기 대비 좀 성장을 많이 했는데 그 이유가 폴더블폰 판매 호조 및 중저가 라인업 강화, 그리고 폴더블 대세화를 위한 마케팅 투자 확대로 수익성 영향이라는 문구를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폴더블폰이라는 키워드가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현재 삼성전자가 모바일 부문에 있어서는 폴더블폰 중심으로 사업을 펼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삼성전자 실적을 살펴보게 되면 IM 부문, 스마트폰 부문은 2분기 매출 22조 6,700억 원에서 3분기 매출 28조 4,200억 원으로 매출이 30% 이상 늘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3분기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매출이 73조 9,800억 원, 영업이익은 15조 8,200억 원으로 2분기 대비 전체 사업부로 보면은 매출이 무려 16%나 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하는 실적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트폰 부문의 영업이익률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스마트폰 IM 사업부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무려 약 25%나 성장을 했어요. 자, 그런데 특이하게 영업이익 증가율을 보시면 영업이익률은 종전 대비 3.7%밖에 증가를 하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하는 점은 스마트폰은 대표적인 고부가가치 산업이에요. 기술력 싸움이기 때문에 판매가 대비 원가율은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애플이 100만원짜리 스마트폰 만들 때 원가 20만원밖에 안 한다 이런 썰이 나돌 정도로 사실은 스마트폰은 고부가가치 산업이기 때문에 원가율이 조금은 낮은 산업인데요. 자, 그런데 삼성이 이렇게 매출을 핸드폰을 많이 팔면서 많이 끌어올린 것에 비해 이렇게 영업이익이 안 좋다는 것은 이 판매가를 올리기 위해 많은 지출을 썼다, 판관비에 많은 비용을 썼다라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는 아까 여기까지 지금 IR 자료를 보고 나서 아까 위에서 삼성전자 실적을 해명해 줄 수 있는 문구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바로 방금 봤었던 IR 자료에서 이런 문구가 있었습니다. 폴더블 대세화를 위한 마케팅 투자 확대로 수익성 영향이라는 문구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어떤 것을 뜻하냐 보시면은 어쩌면 이렇게 증가한 매출 대비 영업이익이 하락한 이유가 폴더블 폰의 마케팅 영향이 아니었을까라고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고 보니 삼성전자 이렇게 스마트폰이 잘 팔렸으면은 마케팅에도 막대한 지출을 한 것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얼마를 쏟아 부은 것인가 라는 궁금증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직관적으로만 본다면 폴더블폰 판매 호조를 통해 IM 사업부의 실적 상승으로 분기 매출 70조라는 최고의 성적을 낸 반면 영업이익의 하락은 스마트폰의 마케팅 비용의 과다한 지출이 원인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이 같은 비용이나 자세한 기업의 업황을 알기 위해선 제가 말씀드리는 세 번째 방법인 관련 기사, 6개월치 기사를 찾아보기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키워드 순으로 한번 검색을 하고 정보를 얻는 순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삼성전자 마케팅 비용을 검색해봅시다. 자, 삼성전자 마케팅 비용 검색해보시면은 이런 기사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최근 스마트폰 업계에서 삼성전자가 폴더블폰 프로모션에 무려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를 배정했다는 루머가 돌았다는 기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IR자료 3분기에 공지된 것처럼 삼성전자가 이런 기사가 나돌 정도로 2조라는 비용을 마케팅에 쏟아부을 정도로 엄청난 금액을 쏟아부은 것을 유추가 가능한 기사들이 놔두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왜 삼성이 그랬을까? 혹시 갤럭시가 잘 안 팔리나? 라는 생각이 떠오르면서 한번 갤럭시의 판매량을 업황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실제로 이렇게 그 다음 갤럭시 판매량을 검색을 해보니, 자, 2021년 실제로 갤럭시 S21의 판매량은 좀 좋지가 않네요. 자, 기사를 찾아보시게 되시면 2021년 1월에 출시한 갤럭시 S21은 7월까지 6개월간 1350만 대를 판매를 했는데 역대 최악이라 평가를 받았던 갤럭시 S20보다 20%가 적은 수준이고 2019년에 출시된 갤럭시 S10과 비교하면 무려 47%가 급감한 판매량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얼마나 상황이 심각한 거냐면은 애플 같은 경우에는 자, 2020년 10월 출시한 아이폰이 2021년 4월까지 7개월간 1억 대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확실히 갤럭시가 기존 모델에 있어서는 지금 아이폰에 비해서 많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삼성은 갤럭시 S 시리즈가 부진하자 이 같은 상황을 타개할 방법으로 폴더블폰 시장의 확대를 노력한 것으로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폴더블폰에 대한 수요를 안정화를 시키고 사회적으로 보편화시키기 위해서 대대적인 마케팅 비용을 쓴 것이죠. 자, 그래서 그 결과 삼성전자 3분기 판매량은 전분기보다 20% 증가한 7,200만 대를 팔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 부진하고 있는 갤럭시 S 시리즈의 상황 타개를 위해서 약 20억 달러 마케팅 비용을 쓴 이유가 여기에 첫 번째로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사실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뭔가 좀 부족해요. 그냥 단순히 아이폰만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2조라는 비용을 썼다? 라고 치기에는 너무나도 조금 부족한 점이 많이 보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삼성전자가 이렇게 20억 달러 우리 돈으로 2조의 마케팅 비용을 투자한 것이 단순히 폴더블폰의 시장 안착이 아니었을 것이란 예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3분기 IR자료를 보시면 폴더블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가 중요시 여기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저가 라인업 강화인데요. 이것을 보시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폴더블폰에 20억 달러를 투자한 이유가 단순히 플래그십 모델에서 경쟁하고 있는 아이폰과의 경쟁 때문은 아닌 것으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그를 알기 위해서 전체 스마트폰의 시장 상황을 알면 될 것 같은데요. 자, 2021년 6월 기준으로 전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을 보면은 자, 6월에는 샤오미가 삼성전자와 애플을 제치고 사상 처음으로 월 판매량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자, 샤오미의 점유율은 17.1%로 삼성전자 15.7%와 애플 14.3% 모두 제낀 건데요. 월별 성장률 역시 전월 대비 26%로 세 브랜드 중에 가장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물론 이 결과가 6월의 결과이기도 하고 7월 이후에는 삼성이 점유율을 되찾았지만 점점 가팔라지고 있는 샤오미의 스마트폰 점유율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애플과 삼성은 점유율이 서로 엇갈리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반면 샤오미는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샤오미의 점유율 성장 이유를 알기 위해선 한번 중국의 스마트폰 점유율 시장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의 스마트폰 점유율 관련 기사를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샤오미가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가 확실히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중국 시장과 중저가의 포지셔닝 덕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서는 샤오미의 스마트폰 점유율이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화웨이 제재를 통한 애국 소비의 시작으로 화웨이 스마트폰 점유율은 2분기 기준 32%, 샤오미는 17%를 차지했습니다. 해외 브랜드 중에선 그나마 애플이 14%로 선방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삼성은 어디 있나 보고 싶을 텐데, 근데 이 표에 삼성이 없죠. 자, 그런데 제가 삼성을 빼먹은 것이 아닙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중국 시장에서는 갤럭시의 점유율이 1%도 안 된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중국 시장이 사실 모든 글로벌 시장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중국 시장이 삼성이란 스마트폰의 위치를 대변해주기엔 가장 대표적인 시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바로 스마트폰에 대한 수요와 층에 대한 양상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데요. 중국 시장만 봤을 때는 좋은 스마트폰을 사고 싶고 플래그십 모델을 사고 싶으면은 애플을 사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이 부족해서 조금 더 가성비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샤오미나 화웨이를 가고 있는 것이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소비가 양극화로 날리는데 갤럭시라는 핸드폰은 조금 뭔가 살짝 애매합니다. 플래그십이라고 치기에는 바로 위에 애플이 있고 중저가 모델이라 치기에는 나름 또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지향이고 샤오미랑 화웨이랑 봤을 때는 또 같은 급을 보기는 어렵고요. 현재 경기가 어렵고 립스틱 효과, 베블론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시점에서 이런 삼성의 애매한 스마트폰의 위치는 삼성의 스마트폰 점유율이 점점 더 색을 잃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만 이런 취급을 받으면 다행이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삼성의 스마트폰 애매한 포지셔닝이 지금 IM 사업부가 맞이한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인데요. 애플과 삼성의 견제 구도를 알기 위해서 프리미엄 스마트폰 점유율 시장을 검색해보면 2021년 2분기 기준으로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1위가 애플이고 점유율은 57%입니다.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의 절반을 가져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삼성은 2020년 22%에서 17%로 하락을 하고 말죠. 물론 당시에는 Z 플립3가 나오기 전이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를 갈고 이렇게 2조 원씩을 투자를 하면서 폴더블폰, 아예 새로운 플래그십 스마트폰을 내어놓으면서 시장을 잘 대응했지만 이렇게 2조를 쏟아부은 이유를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과민 반응한 이유가 뭐냐면 전체 스마트폰 시장이 많이 정체가 되어 있다고 치지만 프리미엄 시장만 자체로 놓고 봤을 때는 전세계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은 전년 대비 46%가 성장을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전체 스마트폰 시장은 포화 상태 맞이하고 있지만 플래그십 모델이 많이 팔리는 프리미엄 시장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시장 파이가 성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플래그십 시장을 놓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 같은 이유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 20억 달러라는 마케팅 비용을 부은 이유도 이 같은 그들만의 싸움의 리그라고 불리우는 플래그십 프리미엄 스마트폰 시장을 잡기 위해서였고요.
그래서 이 같은 상황을 봤을 때 우리는 왜 갤럭시가 최근에 폴더블폰에 그렇게 사활을 걸면서 조단위로 마케팅 투자를 하고 계속해서 폴더블로 왜 스마트폰을 진화해 나가려는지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평면 갤럭시의 포지션이 애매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스마트폰 시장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현재 애플, 샤오미, 화웨이가 차지하고 있는 평면형 스마트폰 시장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아예 폴더블폰 시장에서는 갤럭시가 지금 시장 선도 있기 때문에 시장을 확장시키고 고객들을 폴더블로 이전을 시켜서 경쟁사들이 따라오지 못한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삼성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까지 수직 계열을 했기 때문에 첨단 기술이나 스마트폰 구도에 있어서는 후발주자에 비해서 당연히 앞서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재무제표와 IR 자료를 보시게 되시면서 삼성전자가 바라가고 있는 방향, 특히 IM 스마트폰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 왜 삼성이 그토록 폴더블폰에 사활을 걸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보고서, IR 자료, 뉴스 기사 이 세 가지만 봐도 왜 이 기업이 그런 투자를 할까, 왜 이 기업이 앞으로 방향을 이렇게 정했을까에 대해서 정확히 아실 수가 있고 이렇게 유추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졌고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응이 좋으면은 다음에도 이렇게 몇 편 더 해볼 생각이 있고, 그리고 라이브로도 한번 준비해 볼 생각이 있으니까요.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 처음 해봐서 영상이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피드백 주시면 좀 더 영상 갈고 닦아서 좋고 재밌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